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4절부터 27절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을 보면 어제 그 제자들이 성전을 보고서 성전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돌 위에 돌 하나도 얹지 못하고 다 무너지리라. 그러니까 헤롯이 그들을 위해서 세워준 그 성전, 그러니까 성전이 세속화되었다는 거죠. 세속화되었고 그때는 엄청난 핍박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서지 못할 곳이 어디인가? 마태복음에서는 거룩한 곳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성전이죠. 즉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곳에 섰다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 과거에 있었던 사건, 성전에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에서 경험한 것을 보면은 이 수리아에서 시리아의 그 안디오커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정복한 다음에 번제단 위에다가 돼지를 올려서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래서 유대주의를 자신의 종교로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역사적으로 과거에 있었어요. 그것처럼 또 미래에 어떤 일이랍니까? AD 70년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성전이 무너지게 됩니다. 앞으로 그런 때에 미래의 어떤 일들을 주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시는데, 결국 그 성전의 거룩한 곳, 성전에 원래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자리죠. 근데 거기에 우상이 들어오게 되면 그곳에 우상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뭐 성공, 목사가 우상이 되고, 또 뭐 엔터테인먼트, 그냥 어떤 재미있고 즐겁고 뭐 이런 것들, 긍정의 힘, 이런 것들이 이런 우상들이 성전에 서게 되어지는 거죠. 즉 성전에 거룩한 하지 못한, 서지 못할 것이 서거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유대의 산으로 도망가라. 산으로 도망가라. 두 번째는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그렇죠. 산으로 도망가고 무엇을 가지려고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사람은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두 번째 뭐예요? 미련을 갖지 말라. 그렇죠? 예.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 젖먹이는 자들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주께서 굉장히 큰 환난이 올 것이다. 왜? 큰 환난이 올 것이다. 예. 아이벤 자들, 아이벤 자, 뭐의 다음 세대죠. 다음 세대가 다 무너지게 되는 거죠. 또 그때에 일어날 일을 그때에 어떻게 합니까? 또 그때에, 그렇죠. 그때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선지자를 하여도 믿지 말라. 그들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 행하여 택하신 자를 미혹하려 할 것이다. 예. 그래서 그들을 믿지 말고 그리고 삼가라.
왜? 그들은 미혹하려 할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믿지 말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너희들한테 미리 말하였다. 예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이단이 많은 이유가 진짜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어떻게든 미혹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때는 해가 어두워지고 환난 후에는 어두워지고 달이 빛이 어두워지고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해와 달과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예, 그때에 뭐예요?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그때에 그 천사를 모으고 천사들을 보내서, 예, 그때에 뭐예요? 그때에 주님이 인자가 오신다. 이런 환란이 있고, 그러니까 그때에 어떻게 해요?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게 되리라. 또 그가 무엇을 합니까? 으로 오신다. 두 번째는 자기가 택한 자들을 모으리라. 예. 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그 성전에 거룩한 것이 서지 못했을 때, 지금은 현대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교회들이 우상화되어졌고 세속화되어졌죠. 어떤 분들은 그 목사가 저주할 거다 막 이러면서, 근데 그런 교회 있으시면은 나오셔야 돼요. 예. 우상이 목사가 잘못되고 그 성전에 거룩한 곳이 서야 되는 것, 거기서 뭐가 서야 됩니까? 복음이 서야 되는데, 예, 복음이 서지 못하고 세속화된 어떤 성공신학, 어떤 목사교가 되고 엔터테인먼트, 긍정의 힘, 이런 것들이 그 강단에 세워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도망가십시오. 그런 교회로부터, 그런 목회자로부터, 그런 강단으로부터 도망가셔야 돼요. 미련 갖지 마십시오. 그동안 내가 그 교회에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데 내가 미련 갖지 마시고 또 거짓 그리스도 선지자들을 믿지 마시고 삼가십시오. 어떻게 해서든지 큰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그리고 그때에 인자가 오십니다. 그래서 큰 권능과 영광으로 자기를 택한 자들을 모시고 올 것이죠. 여기서 뭐 은사나 미혹할 때 대부분 그 은사라는 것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방언을 한다. 그러면 그걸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왜 방언의 은사를 줬습니까? 기도를 못하니까. 방언 없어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방언을 줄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은사를 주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람의 어떤 유익을 주기 위해 저도 방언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서 아니면 어떤 환상을 보고, 왜 환상을 봅니까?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 안에. 그러니까 더 좋은 것, 이제 말씀이 그 안에 와서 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으면 더 이상 환상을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 말씀을 통해서 더 명확하게 주님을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특별한 방식으로, 근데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자신이 뭔가 특별한 것이냐 미혹하면서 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게 은사주의자들인데, 네, 그들로부터 떠나시고 믿지 말고 삼가하십시오. 네, 그런 것들을 그냥 허용해서는 안 돼요. 네, 오늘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거룩한 것이 성전에 서지 못하거든 여러분 거기를 떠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